안녕하세요 여러분. 빈예서 어린 트로트 가수로서 그녀의 달콤한 목소리는 단순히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을 넘어 그녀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가슴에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음악적 재능과 인간미, 그리고 책임감을 한데 모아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며 사람들을 감동시킵니다. 선배들, 후배들, 동료들, 스태프들, 그리고 학교 친구들까지 누구나 빈예서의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에 매료되었습니다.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 입학한 그녀는 단순한 학생이 아닌 학교와 사회를 위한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영향력을 넓혀갔습니다. 그녀의 유명세와 긍정적인 에너지는 학교의 명성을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했으며 학교는 그녀로 인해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특히 학교 교장은 그녀의 뛰어난 재능과 인성을 높이 평가하며 전액 장학금을 제안했지만 빈예서는 놀라운 선택을 했습니다. 그녀는 장학금을 거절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보다 더 어려운 친구들에게 이 기회를 주고 싶어요. 이 결정은 그녀의 겸손함과 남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빈예서는 언제나 자신보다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며 나눔과 공감의 가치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고 그녀를 더욱 사랑하게 만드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생일은 그녀 혼자만의 특별한 날이 아닙니다. 팬들, 동료들, 그리고 방송국 관계자들까지 모두가 그녀를 축하하며 소중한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이 선물들은 단순한 물질적인 가치를 넘어 그녀의 재능과 인간적 가치를 찬양하는 상징이었습니다. MBN의 감독마저도 그녀의 재능과 따뜻한 마음의 경의를 표하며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빈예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우리 모두에게 본보기가 되는 친구입니다. 그녀의 자연스러운 친근함, 솔직한 성격, 그리고 큰 마음은 만나는 이들마다 즉각적인 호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 경력을 쌓아가는 것을 넘어서 인도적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녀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많은 이들의 삶에 희망과 사랑을 심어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나눔과 사랑이야말로 진정한 성공의 척도임을 일깨워줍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밝고 빛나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며 음악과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것입니다. 빈예서의 여정은 단순한 연예계 경력을 넘어 사람들 사이에 울림을 전하고 사회적 변화를 이끄는 힘이 될 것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도 빈예서처럼 세상에 따뜻한 마음을 나눌 준비가 되었나요?